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하던 대로 계속 할 거예요. 자, 일단은 광석부터 더 캐야지. 어허. 갑자기 튕겨가지고요. 아니, 튕긴 게 아니고 제가 그냥 영상을 안 찍고 혼자 하다가 영상이 튕겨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었어요. 또 튕기면 어쩔지 모르겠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석탄이 많은 거야? 아, 그만 캐고 싶다. 근데 석탄에 저주를 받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는 끝까지 캘 거야. 왜냐하면 하루로도 구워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할 수밖에 없어요. 안되겠다. 촛불. 서바이벌이 이렇게 힘든 거인 줄이 몰랐다. 근데 다이아갱이가 너무 깨질라 그래요. 근데 아, 나 갇혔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고요. 와, 더 남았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고기 먹고 싶다. 어제 고기를 먹었지만 더 먹고 싶어요. 여기 한번 파볼까? 안되겠다. 일단은 철을 구하면 화로부터 해야지. 그냥 동굴로 갈까? 아! 그래요. 계속 갈게요. 오, 됐다. 오. 저기 누구 있어요? 없네? 에이, 그냥 평화로움으로 할래요. 너무 무서워서. 평화로.
설정 컨트롤. 설정. 뭐하고 있지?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요. 잠깐만요. 아, 아, 나 새싹이 안 보여. 책상 여기 머리 위에 있는데요. 이렇게 돼요. 잠깐만요. 내 뒤에는요, 이렇게 돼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니다. 이거예요. 내 뒤에는 이거죠. 이거. 자, 이거예요. 제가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이것으로 영상 마쳐요. 다음에 또 보죠. 호호.